발끝 오르막샷 잘하는 법 3가지. 첫 티샷 후 공이 3비탈에 슬라이스 나서 겨우 찾았더니 발끝 오르막에. 이런 경험 많으시죠? 1분 내로 정리하니 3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 번째, 어드레스. 무게 중심과 그립 조정. 발끝이 높아지면 뒤로 넘어가려는 경향이 생기죠. 무게 중심을 발가락 앞쪽으로 힘을 주고 클럽은 손가락 한두 마디 짧게 잡으세요. 이렇게 하면 스윙할 때 균형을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셋업. 어깨선과 스탠스 조정. 경사면을 따라 자연스럽게 상체를 세워주고 어깨선을 맞추는 게 핵심입니다. 스탠스를 평소보다 넓게 해서 흔들림을 최소화하세요. 세 번째, 스윙. 타겟 조정과 스윙 크기. 경사면에서 스윙하면 클럽이 닫혀 공이 왼쪽으로 휘어질 가능성이 높아지죠. 타겟보다 약간 오른쪽을 조준하고 풀스윙 대신 80% 힘으로 부드럽게 상체로 스윙하면 거리와 방향 모두 안정적입니다. 이렇게 무게중심, 어깨선, 타겟 조정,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. 여기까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